행복한 교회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에 성경 한 장, 오 분 메시지, 삼십 분 기도, 믿는 사람으로 하여금 기도와 말씀 가운데 성장하게 하는 함께하는 일오삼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시즌 투 스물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구월 십사일 화요일입니다. 여러분, 그 일오삼은 여러분들이 집에서 신앙과 경건의 생활을 할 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바쁜 시간들 중에서도 성경 하루에 한 장 딱 읽고 또 묵상하고 또 저와 같이 오 분 동안 메시지 같이 쉐어하고 또 삼십 분 동안 기도하시면서 여러분들의 믿음이, 신앙이 깊이 뿌리 박히는 것이 저의 목표고 바람입니다. 옛, 그 한국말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어떤 분이 이런 얘기 했잖아요. 꽃이 진 뒤에야 봄이었음을 압니다. 우리 사람들 중에 있는 그 어리석음 중에 하나는 뭐냐면 지금 현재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모른다는 겁니다. 그러다 시간이 지나서야 우리가 누렸던 것들이 귀한 것이었고 소중한 것이었다 알게 됩니다. 이 말을 서양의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까르페 디엠이라는 말을 씁니다. 직역하면 무슨 말이냐면은 현재를 잡아라. 자, 바로 지금이 중요하다는 뜻이 됩니다. 어떤 사람은 이미 지나간 과거의 영광을 그리워하며 아직도 과거 속에서 살고 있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오지 않을 미래의 헛된 영화를 꿈꾸며 먼저 미래에 가서 사는 사람도 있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지금, 오늘, 현재를 아름답게 귀하게 살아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 허비하지 말고 더 많이 사랑하며 더 많이 좋은 일하며 더 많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일오삼 시간 출발합니다. 네, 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자, 제가 읽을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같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저물 때에 예수께서 열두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가 마지막 만찬이라고 알고 있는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시키신 대로 유월절 만찬을 준비하였습니다. 당시에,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월절 저녁에는 각 가정에서 특별한 만찬을 하였습니다. 누룩이 없는 무교병, 어린 양, 포도주, 그리고 그들의 특별한 음식을 먹으면서 하나님께서 출애굽 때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베푸셨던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서 그들은 만찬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과 같이 만찬을 하실 때 예수님은 조용히 또 단호하게 또 무거운 음성으로 말씀하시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는 말씀입니다. 안 그래도 그 예수님의 말씀과 행동이 한없이 무겁게만 느껴졌는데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라는 이 말에 이 제자들은 어항이 벙벙해질 수밖에 없었고 또 몹시도 두려웠었고요. 그래서 예수님께 각각 물어봅니다. 예수님, 저는 아니지요? 예수님, 저는 아니지요? 각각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떤 심정으로 물어보시겠습니까? 아마 걱정되고 또 한편으로는 애도 타고 혹시나 내가 그런 못된 짓을 하지는 않겠지. 또 예수님, 내가 그렇게 되지 않게 도와주세요. 나는 그런 일을 안 할 겁니다. 나는 그런 일 안 하게 해주세요. 뭐 이런 마음으로 예수님께 예수님, 저는 아니지요? 라고 그렇게 물어보았을 것입니다. 근데 예수를 정작 파는 유다는 어떻게 물어보냐면요. 자, 이십오 절을 같이 보면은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그리고 이제 요한복음에 보면은 예수님은 그에게 떡을 주시고 그는 그 만찬 자리를 빠져나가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께 물어본 것을 가만히 좀 보면은 다른 제자들이 물어봤던 것과는 조금 틀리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 나는 아니지요 라고 물어봤던 것에 비해서 이 가룟 유다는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예수님, 랍비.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물어보았고, 그래서 예수님과의 더욱더 친밀함을 강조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어떻게 보면 신적인 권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아들 되신 예수님에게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가룟 유다는 랍비라고 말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그 친밀감조차 생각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그저 one of 선생님, 그냥 어떤 랍비로만 취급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자기가 팔 사람이면서 나는 아니지요 라고 물어보는 거 보니까 예수님의 마음을 떠보는 그런 간사함이 있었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파는 것은 어떻게 가능했냐? 이 가룟 유다는요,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근본적인 믿음과 이해가 없었습니다. 그저 뭐 랍비 중에 하나고 선생 중에 하나이니 뭐 그거 그렇게 배신한다고 해서 그게 뭐 큰 문제가 되겠는가라고 아마 생각했을 것입니다. 반면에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믿음의 고백이 견고하게 있었습니다. 자, 가룟 유다가 예수님, 예수님을 팔 수 있었던 것은 그의 믿음의 고백이 제자들과는 틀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자들과 가룟 유다의 틀린 질문 또 다른 행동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해당됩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도 예수님을 내가 뭐라고 믿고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결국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좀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의사를 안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는요, 그 의사가 확실히 의사고, 아, 저 사람이 실력도 있다라고 우리는 인정하면서 그 사람을 알 수 있고, 두 번째, 아, 저 사람이 병원에 있으니까 의사인 것 같은데 진짜 실력이 있나? 우리는 그렇게 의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도 알 수가 있죠. 또 세 번째는, 아, 저 사람이 진짜 의사인가 아닌가 그것도 모르고 실력이 있는지 없는지 다 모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가 아는 의사가 확실하게 의사고 실력도 확실하게 있는 의사면은 우리는 뭐 웬만하면은 병원을 바꾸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그 의사라고 하는 사람이 실력이 있는지 없는지, 진짜 의사가 맞는지 안 맞는지 계속해서 의심이 간다면은 병원을 옮겨도 굉장히 쉽게 옮기겠죠.
오늘 우리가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그분의 능력을 믿고 그분의 구원을 믿고 그분의 사랑을 확실하게 믿고 알고 고백하고 인정하면은 여러분, 우리는 계속 예수님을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따르려고 합니다. 물론 따르다가 보면 흔들릴 때도 있고 또 예수님의 닥친 고난 앞에 도망간 제자들처럼 오늘 우리도 도망갈 수도 있고 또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베드로처럼 그렇게 우리들의 삶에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듯한 행동을 할 수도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우리는 계속해서 주님을 따르려고 할 겁니다. 왜? 그분이 생명이고 그분이 하나님이고 그분이 구원이고 그분이 우리의 도움이고 그분이 우리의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의 하나님이 아들이신 것을 확실하게 믿지 않고 그분의 능력이나 성품에 대해서도 확신이 없고 의심한다면은 우리는 예수님을 계속해서 쫓지 않을 겁니다. 언제든지 은삼십의 기회만 있다면, 언제든지 뭐 더 좋은 일이 생긴다면은 우리는 그분을 떠나는데 조금도 주저하지 않을 것이고, 우리들의 믿음을 버리는데 주저하지 않을 것이고, 우리들의 믿음이 줄어들고 퇴색되고 퇴화되고 없어지는 것도 별로 상관하지 않을 겁니다. 왜? 내가 믿을 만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라고 생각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떻게 믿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 즉 뭐 가정이든지 일터든지 뭐 친구를 만나는 사교 모임에서든지 예수님의 자리는 어디이고 예수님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고백하는 그 예수님이 여러분들의 삶을 어떻게 주장하고 있습니까? 마태복음에는 나오지 않지만 이 누가복음에는요, 가룟 유다가 나간 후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까부릇하려고 요구하였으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까부르는 것은 체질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키질이라고 하죠. 영어로는 sift라고도 하는데요. Sift. 우리가 이렇게 키질이라고도 하는데 이 키질은 뭐냐면은 이렇게 계속해서 곡식을 흔들죠. 그러면은 쭉정이는 날아가고 알곡은 안에 남는데 이것이 계속해서 흔들리게 됩니다. 정신이 없게 되겠죠. 그 안에 있는 곡식들은. 그런 것처럼 사탄은 우리를 계속해서 그렇게 흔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인생의 키질, 인생의 시험, 유혹, 환난 가운데서 결국 우리를 지키는 것은 뭐냐면 지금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과 우리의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제자들처럼 명백한 예수님에 대한 고백이 있다면은 그래도 예수님을 따르고 승리할 수 있지만 시험과 유혹에 빠져서 키 밖으로 나간 가룟 유다처럼 믿음이 없다면 오늘 우리들의 인생도 가룟 유다처럼 그와 다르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인생의 키질에서 예수를 믿는 그 믿음과 고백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시작이 되었는데 이 하루도 매 순간마다 예수님을 고백하고 삶의 모든 선택의 순간에서 예수님을 선택함으로 말미암아 가룟 유다가 걸었던 그 길 걷지 아니하고 제자들의 길을 온전히 걸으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삶에서 계속되는 키질과 또한 유혹과 환난 때문에 우리 넘어질 수 없지만, 넘어질 수밖에 없지만 그때 예수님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이겨낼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 가운데 예수님이 누군지 분명하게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확실하게 알아서 그 믿음 변치 아니하고 끝까지 제자의 모습으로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가룟 유다의 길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 승리의 길, 영광의 길 걷게 되는 오늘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어, 내일은 아, 수요일 하루 쉬고 그 다음에 저는 목요일 여러분들과 같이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